악연을 아웃시키는 방법 다섯 가지. 일. 불편한 감정 인지 후 거리두기. 묘하게 싫거나 불편한 사람들의 특징을 빠르게 알아채고 불필요한 만남이나 연락을 최소화하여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적인 영역에 깊숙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확한 선을 긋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 비상사태 인지 후 단호히 대처. 악연은 삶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비상사태와 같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임을 깨달았다면 감정적인 동요 없이 단호하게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어설픈 기대나 미련을 버리고 명확한 의사표현이 중요합니다. 삼. 비정상적 관계 파악 후 차단. 일반적인 건강한 관계와 달리 지속적으로 당신을 힘들게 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패턴을 보이는 관계는 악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비정상적인 관계의 본질을 냉정하게 인식하고 연락처 차단, 에스엔에스 unfollow 등 적극적인 차단 조치를 통해 더 이상의 고통을 막아야 합니다. 사. 멀리해야 할 유형 인식 후 회피. 끊임없이 불평하거나 남을 이용하려 하고 시기 질투가 심하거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특정 유형의 사람들은 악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과는 가능한 한 관계를 맺지 않도록 주의하고 불가피하게 엮이더라도 깊은 관계로는 발전시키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 과거 부정적 에너지 흐름 끊기. 현재의 악연은 과거에 좋지 않은 경험이나 해결되지 않은 감정과 연결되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명상, 상담, 자기 성찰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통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부정적인 감정의 고리를 끊어내야 현재의 악연으로부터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